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오늘은 미국 이커머스계의 최강자 중 하나인 쇼피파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피파이는 온라인 전자상거래에 필요한 대부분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이커머스 플랫폼 기업입니다. 온라인 세상에 나만의 상점을 차릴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해주는 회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단순히 자리만 마련해주는 게 아니라 필요하다면 인테리어부터 홍보, 재고관리, 배송까지도 모두 해주는 종합 이커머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현재 미국 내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은 아마존에 이어 2위를 달리고 있고요. 물론 아마존과의 격차는 크기는 하지만 점유율이 꾸준히 상승 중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현재 4,700억 달러 수준인 미국 이커머스 시장의 매출 규모는 매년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요. 2025년에는 5,600억 달러 수준에 이를 전망이기 때문에 시장의 파이 자체가 계속 커지고 있는 중이고, 쇼피파이는 몸 담고 있는 업계의 전체적인 규모와 그 안에서의 점유율 두 가지가 모두 성장 중인 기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쇼피파이의 매출은 2016년부터 급격히 성장을 해왔는데요. 2017년에는 73% 성장, 2018년에는 59% 성장, 2019년에도 50% 가까운 47% 성장, 그리고 2020년은 팬데믹으로 인한 이커머스 시장의 확대로 무려 86%나 성장했고, 2021년 2분기도 그렇게 크게 성장했던 전년 대비해서도 또다시 57%나 성장했습니다. 쇼피파이에 등록되어 있는 상점의 수도 꾸준히 증가 중인데요. 2016년부터 5년간 매년 평균 46%씩 증가해 왔습니다. 그럼 쇼피파이는 무엇을 해서 돈을 버는 기업일까요? 우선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입점한 온라인 상점들이 플랫폼을 이용하는 대가로 지불하는 구독료입니다. 쇼피파이는 제공하는 기능에 따라 다양한 구독료를 받고 있는데요. 구독료 매출의 가장 큰 장점은 두 가지입니다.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린 것 같은데요. 우선 첫 번째로 특정 기간마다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매출이기 때문에 예측이 가능하고 꾸준하다는 점이죠. 또 두 번째로는 대체로 소프트웨어 수익이기 때문에 마진율이 높다는 점입니다. 쇼피파이의 구독료에 의한 매출은 전체 매출의 약 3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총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44%나 되는데 그만큼 매출 대비 이익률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쇼피파이의 두 번째 매출원이자 가장 큰 매출은 merchant solution에서 나옵니다. Merchant solution이란 구독료를 제외하고 쇼피파이 플랫폼을 이용하면서 발생하는 모든 비용을 얘기합니다. 예로 쇼피파이의 결제 솔루션을 이용하는 비용, 각종 거래 수수료, 쇼피파이 배송 서비스 이용료, 재고관리 서비스 이용료 등등 쇼피파이를 활용할 때 발생하는 다양한 비용들을 말합니다. 이 merchant solution의 매출이 현재 쇼피파이 매출의 약 70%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다만 매출 대비 지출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이익 면에서는 50%가 조금 넘습니다. 쇼피파이는 그동안 꾸준한 매출 성장에도 불구하고 영업 지출이 많아서 계속 적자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다 2020년 팬데믹으로 인한 이커머스 시장의 확장으로 크게 수혜를 입으면서 매출 규모가 급격히 증가했고 이 규모가 드디어 영업 지출을 뛰어넘어 흑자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그 이후로 지금까지 매분기 흑자 규모를 더 확대하고 있습니다. 2020년 2분기부터 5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엄연한 흑자 기업이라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이 늘어나고 사람들의 야외 활동이 증가하면서 쇼피파이가 2022년에는 약간 역성장을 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현재 베타 변이에 의한 코로나 재확산과 전문가들의 예상치 자체가 살짝 보수적이란 걸 감안하면 개인적으로는 역성장은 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쨌든 그런 점을 다 감안한다 하더라도 향후 5년간의 평균 성장률은 무려 55%나 됩니다. 현재 쇼피파이의 PER이 약 220 정도이니까 PEG는 4가 되겠는데요. 단순히 숫자상으로는 결코 싸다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 이제 막 흑자 전환한 지 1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향후 매출 규모 증가에 따라 이익 규모가 엄청나게 증가할 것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의 valuation 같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1734달러로 현재 주가 대비 10% 이상 upside가 있고요. 분석가 26명 중 16명이 buy, 10명이 hold, sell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5년간의 쇼피파이와 아마존의 주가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아마존의 주가가 5년간 약 4배 정도 성장한 것에 비해 쇼피파이의 주가는 무려 37배나 상승했습니다. 마치 초창기 아마존을 보는 것과 같은 엄청난 성장률인데요. 더 놀라운 거는 쇼피파이가 이제 막 흑자 전환한 지 1년 정도 된 기업이라는 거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더 무궁무진하지 않을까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이상으로 미국 최고의 이커머스 플랫폼 기업인 쇼피파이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